성주 10경 중 제6경인 세종대왕자 태실은 월악면 인촌리에 위치한 유적지이자 2003년 사적 제444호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태실은 왕실에서 자손을 출산하면 태반과 탯줄을 항아리에 담아 봉안한 곳으로 길지로 여겨집니다. 조선의 왕실은 전국 명당에 태를 안치했는데 세종대왕자 태실은 규모면에서 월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큰아들 문종을 제외한 18명의 왕자와 원손 단종의 태실 등 총 19기가 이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자 태실은 완전한 군집을 이룬 전국 최대의 태실문화유산이자 조성 방식에 따라 시대별 변천사를 확인할 수 있어 역사적 가치가 높습니다. 다만 19기 중 세조의 왕위 찬탈에 반대한 왕자 5명의 태실은 일부 파괴됐으며 14기만이 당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태 주인이 처한 상황이 태실에 온전히 반영된 만큼 세종대왕자 태실은 사료적 가치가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년 5월 지역축제에 앞서 지자체는 서울 경복궁 일원에서 조선왕실의 태봉안 행차 재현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태봉안 의식 재현은 저출산 및 생명경시 현상 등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요즘 생명의 고귀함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행사로서 의미가 깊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6년 당시 성주군은 세종대왕자 태실을 기반으로 한 생명문화공원을 건립했습니다. 41,457제곱미터 규모의 생명문화공원 곳곳에는 태실 미니어처와 쉼터가 마련돼 있으며 해설사가 상주하는 태실문화관은 역사교육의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우리나라 태의 역사에 관해서 이제 전시되어 있고.
이어 태실의 특수성을 살린 문화 프로그램 약칭 태교여행은 세종대왕자 태실이 가진 고유 콘텐츠를 토대로 체험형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한편 성주군은 조선왕조 태실 세계유산화를 위해 타 지자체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국내 태실 유적을 보유한 경북, 경기, 충남의 지자체 관계자들은 성주에 위치한 성산동 고분군 전시관에서 조선왕조 태실 세계유산화 광역실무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이들은 태실의 유네스코 등재 필요성을 강조하며 공동 추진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우수한 문화관광 자원을 지닌 세종대왕자 태실이 우리나라 세계유산 중심지로 부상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